안녕하세요, 레이나입니다. 네, 오늘은 제가 굉장히 간만에 내는 디지털 싱글 앨범 노래를 녹음하려고 이렇게 야심한 밤에 왔습니다.
잘 모르겠어. 그때 왜 너에게 마음에도 없었던 아픈 말했을까.
보통 이제 진짜 프로젝트 앨범 혹은 OST로 많이 참여를 했었던 것 같고 거의 6년? 그러니까 진짜 오랜만에 앨범은 내는 것 같네요. 처음에 이제 두 곡을 저한테 보내줬었어요. 여름에서 가을 가기 전이었나? 추워지기 전이었거든요, 여튼. 그래서 그 곡을 걸으면서 처음 들었는데 되게 멜로디가 좋다? 이런 생각을 제일 먼저 했던 것 같아요. 옛날 발라드스러운데 되게 멜로디 라인이 예쁘네. 요런 느낌을 처음 받았던 것 같아요. 간만에 또 본업으로 찾아뵙게 됐는데 다들 편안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고요. 또 새롭게 여러 가지 것들로 찾아뵈었으면 좋겠어요.
이따가 찍을 때 최대한 그냥 옆모습으로만 찍을 거야.
오랜만이네요. 되게 편안해요. 뭔가 전혀 긴장되거나 불편함이 없네요.
잘 모르겠어. 그때 왜 너에게 마음에도 없었던 아픈 말했을까. 다 그리운 걸 내 손에 닿을 듯이 선명한 우리의 추억들.
되게 뭔가 엄청 든든하네요.
그거는 여기서 만 찍으면 돼.
이게 아무래도 편한 사람이랑 촬영을 하다 보니까 힘들어도 좀 힘도 더 내게 되고 굉장히 그냥 믿고 맡기게 되니까 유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열정적으로 <laughs> 해줘서 굉장히 감사하고 있어요.
그거 한 컷이면 돼. 한 사이즈 한 커트면 돼. 그리고 침대에서 이렇게 하는 거는 안 찍을 거야. 아예. 그리고 어떤 옷을?
감사합니다.
너에게 말하면 돌아올 것만 같아.
아무래도 아까 낮에 야외에서 찍었던 오열씬이라고 해야 되나? 우는 장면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아프진 않니?
그래서 그러고 있어.
내 전화 없이
나이스.
우는 연기를 해본 적은 몇 번 있는데 막 이렇게 오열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본 적은 처음인 것 같아가지고 내가 이렇게 우는구나 <laughs> 이런 너무 좀 생각이 들어서 좀 신선했어요.
진짜 잘하셨어요, 레이나님. 와와와 와와와.
그냥 여러 가지 생각 비밀입니다.
확실히 조금 더 잘 진행하는 것 같아요. 어차피 서로의 그런 리듬, 제가 좀 정리하는 거, 그리고 형 그냥 상상만 하고 정리 안 하는 거, 그거 좀 우리 서로 익숙해졌어요.
무슨 소리야? <laughs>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재밌었죠? <laughs> 그냥 뭐 제가 원하는 앵글이 좀 있었어가지고 그거를 제가 오늘 시간이 좀 타이트해서 빨리 설명을 해가지고 하는 것보다 제가 일단 먼저 하는 게 좋겠다 생각해서 그렇게 했습니다. 바로 가고 나가는 것까지 해줘요. 근데 이거 이제 뛰는 거 약간 진짜로 뛰면 돼.
진짜로 뛰는 거. 너무너무 재밌었고 모니터 할 때마다 기대한 것보다 더 좋은 그림이 많이 나와서 저도 지금 결과물이 어떻게 될지 굉장히 기다리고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뮤비 촬영하면서 이렇게 뭔가 마음이 편해 본 게 진짜 잘 없는데 오늘은 정말 피곤한 거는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지만 마음만은 정말 편하게 촬영했기 때문에 너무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오늘 함께 초면인데 4년 정도 된 커플 연기를 했거든요. 굉장히 배우님께 감사합니다. <laughs>